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또 라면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뭐냐? 옆에 보이죠, 여러분들? 왼쪽에 지금 빨간색 핵 불닭볶음면을 제가 오랜만에 주문을 좀 했습니다. 핵 불닭볶음면. 야, 이거 진짜 핵불닭 진짜 옛날에 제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 일반 불닭보다 핵불닭 많이 찾을 겁니다. 근데 이게 일반 불닭에 제가 알기로는 그래도 한 좀 열 배 이러지 않을까요? 열 배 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오늘 간단하게 두 개, 어, 두 개 정도 먹을 예정입니다. 두 개에다가 두 개만 먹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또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통스팸! 통스팸에다가 저번에는 일반 불닭이었는데 이번에는 핵불닭 간단하게 먹을 예정입니다. 한번 지금 물에 올려볼까요? 아, 물에 올려져 있구나. <laughs> 제가 이미 통스팸을 이미 준비를 해놨습니다. 통스팸 하는데 좀 시간이 그래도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뒤에 해놨어요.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물을 끓고 찾아뵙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불닭 소스를 쫙. 와, 근데 냄새가. 와. 이렇게 해서 졸여야 됩니다. 깔끔하게 완성. 자, 이렇게 불닭이 완성이 됐습니다. 핵불닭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역시 일반 불닭보다 훨씬 맵습니다. 음. 일반 불닭보다 한 열 배는 아니고 한 다섯 배 정도 매운 것 같은데 더. 근데 약간 맛있게 맵다. 그러니까 제가 매운 걸 좋아해서 매운 걸 좀 많이 먹어서 그런 건지, 여러분들 매운 걸 못 드신 분들은 진짜 핵불닭 큰일 납니다. 네, 진짜 매워요. 여기다 바로 통스팸. 어, 뜨거워. 아니 아까 했는데 왜 이렇게 뜨겁냐? 진짜 스팸은 통스팸 먹어야 돼 진짜. 자, 핵불닭을 여기다 올려서 올려가지고 아 이거 만들어서, 야, 아니 오늘 좋아. 너무 최고인데? 나 일반보다 훨씬 맛있는데? 이 통스팸이 매운 거 싹 하고 잡아줘. 와, 매운 거 이렇게 잡아준다고? 그냥 통스팸만 먹어보겠습니다. Very good. 아니 진짜 여러분들도 만약 집에 오 분 있으면 한번 해서 먹어, 드셔보세요. 한번 진짜. 와, 소스만 딱 찍어가지고. 와, 매운맛이 하나도 안 나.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한 번 더 올려보자. 싹, 싹, 싹싹싹, 싹싹싹. 아, 쉽지 않은데 이거. 크로스 체인지, 싹, 싹싹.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너무 많이 올렸어, 너무 많이 올렸어. 이 정도가 딱 맞네. 이 정도가. 이거는 그냥 먹어주고. 진짜 이 조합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너무 베스트 조합이다. 라면 먼저 먹고. 음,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마지막은 한 입에 제로 콜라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Good! 자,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 핵불닭에다가 통스팸 먹방 아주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혹시라도 보고 싶은 조합이나 라면이 있으면 댓글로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 다 같이 유바!